안녕하십니까. 급매물부동산TV입니다. 오래간만에 찾아뵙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급매물 부동산은 33평 신축 아파트입니다. 등기가 나고 현재 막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입주도 많이 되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방 3개, 화장실 2개, 33평이며 전용 25.7평입니다. 위치는 남양주시 금곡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금곡역에서 도보로 30초 걸리는 초역세권 33평 신축 아파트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시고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구독을 누르신 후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최고 높이는 21층인데 33평형은 한 층에 3가구가 있으며 보시는 화면과 같이 엘리베이터가 2대씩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도보로 약 한 30초 거리에는 이렇게 산책로가 있으며 차가 다니지 않는 산책로이며 거실에서 잠실의 123층 롯데타워가 보일 정도로 본 아파트에서 잠실까지는 차로 약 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본 아파트는 남양주시 금곡동에 있는데요. 본 화면에서 보듯이 이쪽에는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전철역에서 30초 거리에 본 아파트가 있고요. 본 아파트에서 또 30초 거리에 약 한 420세대가 들어올라고 이렇게 철거를 다 해놓고 가림막을 하면서 현재 신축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금곡동은 요 남양주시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지역입니다. 요 금곡동에서 차로 한 10분 정도만 가면 다산 신도시가 나오는데요. 거기는 33평 아파트대가 약 한 9억에서 10억 하죠.
그 다음에 한정거장 뒤인 호평이나 또는 옆에 별내는 30평대가 8억씩 합니다. 그동안 금곡동이 개발이 안 된 이유는 홍유릉이라고 왕릉이 있었는데요. 그것 때문에 개발이 안 돼서 금곡동이 다른 동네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었는데 이제 금곡역이라는 신축 역사가 이쪽으로 이전해 옴에 따라서 전철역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가 쏙쏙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쏙쏙 들어오면은 당연히 지금 말도 안 되는 2층 33평 매매 가격이 3억 8천인데 당연히 아파트 가격은 오르겠죠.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총 21층 중에서 10층에 있는 10층짜리, 그러니까 10층에 위치한 33평 아파트입니다. 전세가 이미 3억 6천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전세 끼고 자기 돈 약 한 6,500만원 정도 있으면 바로 등기 치르면서 잔금을 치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호재는 서울하고 가깝죠. 전철역에서 30초에다가 잠실까지는 약 한 차로 다 30분 정도 걸리고요. 광진구나 청량리, 상봉동 요쪽 서울 쪽하고도 출퇴근이 굉장히 가까워서 많은 유튜브 회원분들이 이미 빨리 보신 분들은 다 등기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본 아파트도 거의 마무리 단계가 되어 이제 간혹 취하 세대가 나와서 그 한두 세대 정도만 살 수가 있어요. 이번 매물은 21층 중에 10층으로 아주 나오기 드문 그런 급매물입니다. 특히나 전세가 3억 6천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자기 돈 약 한 6,500만원 정도면 바로 사둘 수 있는 아파트이고요. 전철에서 30분 거리이고 또 아까 화면 초기에 바로 옆에 공사를 막 시작하고 있죠. 철거도 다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지 아파트가 전철역 앞에 구성이 되면은 당연히 아파트 가격은 오르리라 예상됩니다. 본 아파트의 호재거리는 바로 위에 왕숙, 남양주시 왕숙지구가 큰 도시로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이 바로 위가 다산 신도시인데 다산 신도시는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TX 철도가 이 경춘선하고 환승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전철역에서 약 30초 거리이기 때문에 전철역 주변으로는 앞으로 계속 개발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신축된 33평 아파트는 투자하는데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매매가 거의 다 되었고 입주도 상당히 많이 되었기에 아마 유튜브를 늦게 보시는 분은 저한테 미리 전화를 하시고 그리고 예약하신 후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총 매매 대상인 매물이 2개밖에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시고서 늦게 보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 확인한 후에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금곡역 치시고 찾아오시면 거기서 30초 거리기 때문에 아파트가 보이고요. 대중교통도 금곡역까지 오시면 됩니다. 현재 전철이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금곡역 검색하셔가지고 금곡역까지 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시고 들으시는 분은 꼭 구독하셔서 저에게 힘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급매물 방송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